지난이야기. 중앙집권화를 이루지 못한 프랑스, 루이 칠 세에 이르러 영토 절반을 영국에게 빼앗긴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십자군 전쟁이 일어났고 원정에 투자한 대영주들이 파산하는 행운이 따른다. 비록 왕권에 약할지라도 국가의 건재함을 보이고자 프랑스식 대성당을 건축하는데 그것은 바로 생드니 대성당과 노트르담 대성당이었다. 루이 칠 세의 뒤를 이은 필리프 이 세, 전임자인 아버지의 과오를 대신 뉘우치고자 동분서주한다. 온갖 권모술수와 전쟁으로 잃어버린 땅을 되찾고 상업을 발전시켜 제삼 계급 부르주아를 탄생시켰으며 최종적으로 중앙집권 국가의 기틀을 닦았다. 필리프 사 세에 이르러 프랑스는 전성기를 맞이한다. 그러나 너무 무리한 정책을 펼친 탓일까? 수많은 업적을 남겼음에도 후계 문제가 불거졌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속담에 어울리듯 결국 직계가 아닌 방계들의 전쟁이 이어지는데, 자칭 프랑스 왕이라 하는 필리프 드 발루아에게 라는 내용의 도전장으로 시작된 백년전쟁은 생각보다 싱겁게 시작합니다. 프랑스와 영국의 체급 차이가 컸거든요. 에드워드 삼 세는 어떻게든 이 간극을 좁히고자 신성로마 제국과 저지대 국가들을 끌어들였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엄청난 양의 돈으로 그들의 환심을 사야 했죠. 그는 전비를 충당하기 위해 한 가지 묘안을 냅니다. 자신이 내렸던 양모 수출 금지령 덕분에 양모 가격이 폭등하여 시세 차익을 노릴 생각이었죠. 그러나 왕실과 의회를 믿지 못한 농민들이 저조한 참여를 보였죠. 결국 그는 한자동맹 상인, 은행가, 거상 등등 닥치는 대로 돈을 빌렸고 자신의 왕관을 저당 잡히면서까지 영끌하여 출전을 감행합니다. 그는 전쟁 중에도 끊임없는 채무에 시달렸는데요. 그는 자신의 전면특기 슈보셰를 펼쳐 약탈을 통해 전비를 충당하고 피해를 입은 영주와 백성들이 필리프 육 세에게 불만을 품도록 하여 백성을 지키지 못하는 겁쟁이 왕이라는 인식을 심고자 했습니다. 그의 도발은 효과적이었고 실제로 유리한 고지에서 필리프 육 세를 불러들이는 데 성공했죠. 이후 에드워드 삼 세는 슬로이스 해전에서 승기를 잡아 파죽지세 밀고 나가지만 투르네 공방전에서 패하며 영국으로 도망칩니다. 그를 믿고 돈을 빌려준 수많은 이들만 파산 엔딩을 맞이했죠. 양측의 정신승리만 남기고 끝난 침공은 에드워드 삼 세가 아들 흑태자 에드워드를 데려오면서부터 다시 시작됩니다. 그는 지난번과 동일한 방법으로 노르망디를 빠르게 약탈해 나갔어요. 이미 수차례 전투를 피한 필리프 육 세도 더는 피할 수 없었죠. 마침내 크레시에서 마주한 세 사람. 이를 갈고 나온 만큼 필리프 육 세는 만반의 준비를 마치고 등장했습니다. 병력은 필리프 육 세가 세 배나 많았지만 상황은 그리 좋지 않았어요. 에드워드 삼 세는 일찌감치 언덕에 진을 쳐 전투태세를 마쳤지만 필리프 육 세는 수일간 폭풍우를 뚫고 행군한 뒤 곧장 전투에 임해야 했죠.
필리프 육 세는 전열을 가다듬고 공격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귀족들은 반대했어요. 적이 눈앞에 있고 우리 쪽이 수적으로 우세하며 무엇보다 그동안 수많은 약탈로 고통받아 복수심에 눈이 멀었죠. 얼결에 떠밀리듯 시작된 전투. 하지만 기사도답게 후퇴란 없었습니다. 필리프 육 세는 제노바 석궁부대를 앞세워 적진을 무너뜨리려 했는데요. 문제는 전일 내린 비로 인해 석궁이 오작동을 일으켰고 석궁부대의 핵심 장비 파비스도 챙겨주지 않아 에드워드 삼 세의 장궁부대에게 속수무책당하죠. 결국 석궁부대가 도망치자 필리프 육 세는 기사도답게 그들을 전부 죽여버립니다. 하늘에서는 화살이 비처럼 내리고 진창이 된 땅에 발이 푹푹 빠지는 상황 속에서도 필리프 육 세는 총 열다섯 번의 돌격을 감행해요. 당연하게도 결과는 에드워드 삼 세의 압승. 에드워드 삼 세는 기세를 몰아 프랑스와 영국을 잇는 최단거리의 항구 도시 칼레를 점령하고 그곳을 교두보로 삼습니다. 그러나 에드워드 삼 세는 프랑스 진출을 멈추고 귀국을 결정하는데요. 전 유럽에 페스트가 창궐하고 말았죠. 페스트는 페스트균에 의해 발생하는 급성 열성 감염병입니다. 주로 균에서 벼룩, 벼룩에서 쥐, 쥐에서 사람으로 옮겨가며 최종적으로 코로나십구처럼 비말을 통해 사람에서 사람으로 전파되었죠. 페스트에 감염된 사람은 혈액응고 장애를 겪게 되며 손가락, 발가락, 코 등 신체 말단이 부패하고 괴사하는데요. 이때 피부와 근육이 검은색으로 변해 흑사병이라 불렀습니다. 감염률과 치사율 또한 굉장히 높았죠. 중세 흑사병을 소재로 한 문학 데카메론에는 젊은이들이 아침에 부모와 동료, 친구와 함께 식사를 하고 나서 바로 그날 저녁에 저 세상에서 앞서가신 분들과 저녁을 먹게 될 줄이야 라는 구절이 있을 정도였어요. 페스트가 유럽 전역에 창궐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소빙하기 때문이죠. 십사 세기 초부터 십팔 세기 초까지 지구의 평균 기온이 약 이 도씩 하락합니다. 이 시기를 소빙하기라고 해요. 춥고 음습한 기후 탓에 농사는 흉작을 맞게 되고 음식이 부족하다 보니 대기근까지 발생했어요. 대기근의 장기화가 사람들의 면역력 감소로 이어지면서 페스트의 피해는 극대화됩니다. 두 번째는 중세시대의 위생상태 때문이에요. 프랑스의 경우 필리프 이 세가 파리의 도시미관에 신경을 썼다고 하지만 루이 십사 세 이르기까지 오물을 창밖에 길바닥에 버리는 등 위생이라는 인식 자체가 부족했죠. 인구가 늘면 그만큼 도시의 크기와 시스템도 구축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아직 성벽에 둘러싸여 있는 도시의 형태로서는 인구 과잉과 전염병 문제를 해결하기에 역부족이었어요. 세 번째는 의학 지식의 부족입니다. 중세 유럽은 모든 것이 신앙으로 이뤄진 시대였죠. 당시 사람들은 페스트를 신의 형벌이라 믿었습니다. 교황 클레멘스 육 세마저도 전염병은 하느님의 분노가 내린 것으로 규정하자 많은 이들이 회개를 위해 종교시설로 모였고 채찍질 고행단과 유대인 학살 등 점점 광적인 형태로 발전했어요.
하지만 당연하게도 페스트는 신의 형벌이 아니었고 수많은 성직자와 아기까지 페스트로 죽게 되자 사람들 마음 한켠에는 신앙에 대한 의심과 종교에 대한 회의가 싹트게 되었죠. 페스트는 중세 유럽의 많은 것들을 바꿔놓았습니다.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없어진 만큼 살아남은 이들에게 기회가 찾아온 거예요. 가장 먼저 귀족의 경우 페스트로 사망한 친인척들의 유산을 다중 상속받아 졸부가 늘었고, 농민의 경우 수요와 공급에 의해 높은 임금을 받게 되어 지주로의 신분 상승을 꾀할 수 있었죠. 농업 형태도 달라졌는데요. 과거에는 노동집약적 농업으로 밀농사와 쌀농사를 지었다면 이제는 노동력이 부족하니 상대적으로 손이 덜 가는 포도 재배를 시작했습니다. 덕분에 프랑스 내 와인 산업이 급성장하게 되었죠. 소빙하기는 페스트에만 영향을 준 건 아닙니다. 마녀 사냥에도 한몫했죠. 사실 마녀는 오래전부터 존재했는데요. 주로 약초사로서 활동했고 의사, 치유사, 약사, 산파, 무속인 등 다양한 직업을 겸했죠. 이탈리아 프리울리라는 지역에 남아있는 기록에 따르면 착한 마녀에 대한 기록이 존재할 정도로 마녀는 마을의 안녕을 지켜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천삼백십칠 년 교황 요한 이십이 세에 대한 암살 미수 사건이 일어나요. 범인은 교회의 고위사제였던 주교로 밝혀졌죠. 여기서 놀라운 점은 주교가 교황을 주술로 암살하려 했다는 겁니다. 사실 실제로 주교가 교황을 암살하려 했는지 알 수는 없어요. 다만 당시 교황청은 아비뇽 유수로 인해 권위가 크게 하락했다는 점, 이전부터 부패한 가톨릭을 비판하는 이단을 처단하기 위해 종교재판소를 설치했다는 점, 예로부터 주술이나 마법은 마녀의 산물이라 믿어 종종 사회불안과 불만을 잠재우기 위해 마녀 사냥을 해왔던 점을 미뤄봤을 때 요한 이십이 세가 교황권 강화를 위해 마녀 사냥을 이용했다고 보는 게 신빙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소빙하기와 페스트에 맞물려 마녀에 대한 혐오감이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커져버린 거죠. 천사백팔십사 년 교황 인노첸시오 팔 세가 지고의 것들을 추구하는 이들에게라고 하는 칙서를 발행하면서부터 마녀 사냥은 하나의 산업으로 발전합니다. 교황이 공식적으로 마녀를 악마와 직접적으로 엮자 이를 바탕으로 한 책이 등장했는데요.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을 죽인 책 중 하나이자 마녀사냥의 교과서 말레우스 말레피카룸이 발간되었죠. 이 책은 구텐베르크의 금속활자와 쾰른 대학 신학교수들의 승인서, 그리고 신성로마 제국 황제 막시밀리안 일 세의 서명 덕분에 유럽 전역으로 빠르게 퍼져나갔고 당시 유럽인들의 필독서가 되었습니다. 이 책을 읽은 모든 사람들은 마녀 재판에 혈안이 되었어요. 기존에는 교황이 인정한 종교재판소 소속의 종교재판관들이 담당해왔는데요. 그런데 이제는 권력자들도 자신의 권위를 내세우기 위해 세속재판소로 가담했죠. 일반 시민들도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 마녀 재판을 이용했는데요. 자식이 재산분할과 훈육 문제로 부모를 고발하는 일이 있는가 하면 의사들은 자신의 일자리를 위협한다는 명목으로 산파들을 마녀로 몰았습니다.
원활한 마녀 재판을 위해 다양한 직업군도 등장했죠. 누군가 마녀로 몰려 죽임을 당하면 그 사람의 재산은 재판에 가담한 사람들에게 돌아갔는데요. 인건비, 식비, 수수료, 물품 구입비 등등 아예 공정처형 요금표를 만들어 비용을 부과했고 집행 후 뒤풀이 비용으로도 사용했으며 그래도 남으면 재판에 주관한 성직자, 재판관, 밀고자가 나눠 가졌습니다. 마녀 재판이 큰 돈이 된다는 소문이 돌자 마녀 감식인이라는 직업도 등장해요. 프랑스 베아른 지방의 마녀 감식인으로 활동했던 장자크 바케는 삼십여 개의 마을을 돌아다니며 무려 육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마녀로 고발해 큰 돈을 벌었다고 하죠. 이후 마녀 재판은 종교개혁과 종교전쟁을 거치며 한 차례 더 불타오르다 십칠 세기에 이르러 루이 십삼 세와 루이 십사 세의 등장으로 종식됩니다. 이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에 좀 더 자세히 해드릴게요.